네, 박성철 교수님, 아우구스티누스와 칼케돈 공의회라는 강좌에 대해 질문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어, 신학계나 철학계에서 아우구스티누스에 대한 재조명의 움직임이 활발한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학계에서 아우구스티누스에 대한 주목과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지요? 만약 그렇다면 그 까닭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기원 후 사 세기 사람이 대체 현재 우리들에게 왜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까?
최근 들어 한국교회 내에서 아우구스티누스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사실 이것은 한국교회 내 독특한 현상입니다. 서구 사회를 보면 이십 세기도 여전히 아우구스티누스의 사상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한나 아렌트는 자신의 박사학위 논문을 사랑 개념과 성 아우구스티누스라고 했습니다. 비트겐슈타인도 본인의 저서인 철학탐구에서 아우구스티누스의 고백론을 인용하면서 시작합니다. 마틴 하이데거도 플라톤과 신플라톤주의의 연속성 속에서 아우구스티누스의 고백론을 분석한 세미나를 진행했었습니다. 그만큼 아우구스티누스의 신학은 기독교 내에서뿐만 아니라 서구 사회에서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최근 들어 한국교회 내에서 아우구스티누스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는 것은 한국교회가 위기를 맞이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사회나 혹은 어느 집단이나 위기를 맞이하게 되면 그 사회 혹은 그 집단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 가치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죠. 한국교회의 많은 구성원들이 아우구스티누스의 사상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한국교회가 이십일 세기 들어 그 정체성을 제대로 유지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기독교의 본질 혹은 기독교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영향력을 많이 미친 사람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서 아우구스티누스의 사상이 다시금 조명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기독교 사상사 콜로키움 시즌 원에서 다룬 것처럼 아우구스티누스 이전에는 기독교 사상이 굉장히 다양했습니다. 흔히 초기 교부 시대라고 말해지는 이 세기 이전까지의 기독교 사상을 살펴보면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기독교라고 하는 것이 다양한 사상을 품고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다양성이라고 하는 것은 한 집단 혹은 그 한 사회의 발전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 통일성을 상실한 다양성이라고 하는 것은 갈등의 원인이 되는 것이죠. 기독교가 다양성을 유지하면서도 통일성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연 사람이 바로 아우구스티누스입니다. 서로 다른 신학 혹은 서로 다른 성서에 대한 생각들을 통합하고 이것을 하나의 통일된 사상으로 묶어낸 사람이 바로 아우구스티누스이기 때문이죠.
이처럼 아우구스티누스에 대한 관심은 기독교의 본질적인 가르침이 무엇이냐에 대한 질문과 연결되어 있고요. 이것은 결국 이십일 세기 팬데믹의 시대에 한국교회가 교회로서의 정체성을 제대로 유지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아우구스티누스는 신학적 측면에서나 사상적 측면에서 또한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기독교가 이십일 세기를 이끌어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사상으로 나아가려면 기독교의 기반을 닦았던 아우구스티누스에 대한 본질적인 연구가 필요한 것이죠. 우리가 기독교 사상사 콜로키움 시즌 투를 통해서 아우구스티누스와 칼케돈 공의에 대해서 다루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기독교 교리 그리고 어, 크레도라고 하는 신경의 시대가 아우구스티누스와 칼케돈 공의에 의해서 정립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의 본질 혹은 기독교의 통일된 출발점을 찾아서 새로운 시대에 적합한 기독교의 다양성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결국 아우구스티누스의 사상에서 출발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가톨릭과 개신교가 공통으로 존경하고 자신의 신앙의 뿌리로 확정하고 있는 신학자가 아우구스티누스가 대표적인 것 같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가 교파의 차이를 초월해서 신앙의 조상으로 여겨지는 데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반면 교파별로 아우구스티누스에 대한 이해가 달라지기도 한가요?
지금의 로만 가톨릭이 기초를 놓고 있는 신학적 기반은 아우구스티누스에 의해서 형성되었습니다. 물론 아우구스티누스의 사상은 단순히 로만 가톨릭이라든가 혹은 서방교회에만 영향을 미친 것은 아닙니다. 서방교회와 대립관계에 있었던 동방교회 역시도 아우구스티누스의 사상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수용했죠. 로만 가톨릭이든 아니면 동방정교회든 아니면 그 이후에 로만 가톨릭과의 대립관계 속에서 발전된 개신교든 기본적으로 기독교의 기초적인 교리는 아우구스티누스의 사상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거의 모든 기독교 종파에 영향을 미치는 또는 존경받는 신학자는 그렇게 많지 않죠. 로만 가톨릭에서 중세의 교부로 불리고 있는 토마스 아퀴나스의 경우에는 그 사상적인 위대함에도 불구하고 동방교회에 미치는 영향은 많지가 않습니다. 또한 개신교 내에서 아우구스티누스의 사상에 비해서 토마스 아퀴나스의 사상은 그렇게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예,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토마스 아퀴나스의 사상은 로만 가톨릭의 사상을 다시금 종합한 측면은 있지만 이후에 기독교의 발전 과정 속에서 개신교 또는 개신교 내의 다양한 분파들에게 영향을 미친 것은 아우구스티누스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아우구스티누스는 초기에 서방교회 신학을 종합한 동시에 기독교의 전반적인 토대를 놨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러한 신학자는 그 이후에 등장하는 수없이 많은 신학자들과 비교해 볼 때도 독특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를 공부하는 것이 현재 한국 개신교의 현실과 문제를 진단하는 것과 어떻게 연결이 될 수 있을까요? 아우구스티누스와 칼뱅 등 아주 오래된 개신교에서 추앙받고 있는 신학자들이 현실의 교회에서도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을까요?
개신교는 기본적으로 십육 세기 초에 종교개혁에 의해서 발생한 종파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아우구스티누스의 사상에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마틴 루터라든가 장 깔뱅의 영향을 더 많이 받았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마틴 루터나 장 깔뱅의 글을 자세히 읽어보면 루터나 깔뱅이 자신이 주장하고자 하는 새로운 종교적인 가르침에 대한 기반을 아우구스티누스의 글에서 찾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종교개혁자들에게도 아우구스티누스의 사상은 매력적이었던 것이죠. 개신교 내에서 아우구스티누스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어야 하는 것은 마틴 루터나 장 깔뱅처럼 종교개혁자들과 종교개혁자들의 사상을 물려받아서 지속적으로 신학을 발전시킨 사람들이 기독교의 기본적인 기반을 아우구스티누스에게서 찾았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현재의 교회 문제를 극복하고 새로운 형태의 기독교적 가르침을 정립하기 위해서 아우구스티누스를 반드시 연구해야 되는 것은 아우구스티누스에 대한 비판과 수용을 통해서 기독교가 발전해 왔기 때문이죠. 사실 교회사적 측면에서 보면 종교개혁이 중세에 대한 비판에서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죠. 중세 신학의 토대를 놓은 사람은 앞에서도 언급한 것처럼 토마스 아퀴나스입니다. 토마스 아퀴나스에 대한 비판에서 종교개혁의 신학적인 출발점이 시작됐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틴 루터나 장 깔뱅은 토마스 아퀴나스에 대한 비판을 아우구스티누스의 글을 통해서 시작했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보면 종교개혁자들의 사상을 보다 깊이 있게 연구하고 또 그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아우구스티누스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교회를 오래 다녔기는 했지만 기독교 오랜 역사에 대해서 역사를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수업에서 다루려는 라틴 신학과 칼케돈 공의회의 뭐 이런 용어들이 벌써 만만치가 않은 느낌을 주는데요.
일반인들도 이 강좌를 수강할 수 있을까요? 사실 천년이 넘은 과거의 역사를 일반인들도 꼭 공부해야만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어, 기독교 사상사 콜로키움 시즌 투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고민한 것은 라틴 신학의 기반을 이루는 아우구스틴의 신학을 어떻게 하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이 보다 쉽게 그리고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습니다. 어, 헬라어나 아니면 라틴어를 알지 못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우구스티누스가 원래 전달하고자 했던 메시지 그리고 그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해내는 것을 이번 콜로키움의 목적으로 삼았죠. 이와 함께 아우구스티누스의 사상을 현대적 관점 속에서 재해석해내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우리는 아우구스티누스가 활동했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죠. 아우구스티누스는 자신의 시대에 필요한 사상적인 기반을 놓았죠. 우리는 그를 통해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식으로 새로운 기독교적 기반을 놓을 것인가를 고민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단순히 과거에 대한 정확한 이해뿐만 아니라 이십일 세기적인 재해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시즌 투에서는 헬라어나 라틴어를 모른다 할지라도 아우구스티누스의 신학을 아우구스티누스의 시대 속에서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를 이십일 세기적 관점 속에서 재해석해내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